저 BJ 꽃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나 먼저 안녕하세요. BJ 좀보입니다.
안녕하세요. DJ 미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탈출 맵을 점프맵을 진행할 건데요. 점프맵.
옛날에도 저야 가지 마라.
레이스예요. 이거 레이스.
나 먼저 한다. 내가 읽는다. 점프. 제작자. 꽃불.
자, 여기서 시작. 여기서 시작.
스테이지 1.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여기서 시작해.
아, 이거 달리기 차이가 나지. 준비. 시작. 아야, 먼저 가지 마라.
알았어, 다시 하자.
아,
부정 출발로 인해서.
아, 진짜 꽃불 비매너.
자, 레디.
아이, ready. Go.
아, 갑자기,
뭐야. 때리지 말면, 때리면 안 되죠.
아, 갑자기 렉 걸렸어.
나이스! 내가 1등이다!
나이스, 내가 2등이다. 개이.
안 돼! 점프 떨어질 거야, 언젠간.
아, 진짜 못하는데.
미스님은 점프맵을 진짜 못합니다.
아, 저 진짜 죽을 정도로 못해요.
아, 왜 기반암으로 다 막아놨냐.
왜?
아, 그냥.
아!
왠지 어지럽다.
아, 배웠는데. 아, 미스 혼자서.
안 돼!
떠셔.
또!
미스 비보.
슈퍼!
아, 좀 밀지 말라고!
꽃불님 TV 보면은 많이 꽃불님이 했거든요.
아, 내가 언제?
저도 했어요.
아, 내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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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열받네. 현재 선두 누구임?
내가 1등!
아, 안 돼. 아, 다시 좀.
아, 나도 떨어졌다. 지금 미스.
아, 나 선두.
아, 진짜. 하트 한 개 웃겼다.
나 회오리 감자에도 떨어졌어. 여러분. 꽃불님 거 보면은 제가 플레이한 것도 있습니다.
다시 사는 거야. 그래.
너무 떠들지 마라.
아, 떨어졌다. 미스 바보.
미스 바보.
꽃불 점프 바보. 우리 다 바보.
나는 점프맵 잘한다. 오, 여기로 떨어졌다. 아, 때리기 없음.
나는 인정한다. 이거 점프 못하는 거.
난 인정한다. 나 점프맵 잘하는 거. 이름이 점프니까.
이름이, 나 그럼 이름이 점프 왕이면 잘하는 거냐?
아니. 아! 나 왜 자꾸 회오리 감자 있어? 현재 선두 누구냐?
나.
와!
꼴찌 누구냐?
나.
꼴찌 나다. <laughs> 어디서 거짓말해?
회오리 감자 성공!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나.
오, 나이스! 나 여기까지 왔어, 점프야.
어디?
나 여기 회오리.
나 그쪽 넘었다.
아! 우와!
나 스테이지 2에서 죽었다.
오, 나 드디어 스테이지 2다!
nem뻥! 나 스테이지 2도 못 갔음. 스테이지 1 마지막 회오리 감자에서 죽었음.
아, 나 잘못 가가지고 딴 데로 비켜나갔어. 대인데.
왜 자꾸 회오리 감자가?
아, 갑자기 나, 이거 렉.
나 스테이지 2다, 지금. 까불지 마. 아, 떨어지다니!
나다.
죽으면은 스테이지 1에서 다시 시작. 맞지?
아, 지금 꼴등 심순이 아니네.
심수민 아니야, 나.
어차피 여러분은 다 이름을 알고 계시죠? 꽃불님 이름이.
아, 죄송해요.
이!
아, 왜 때려?
미안. 대신에 살았잖아. 너 살라고 해준 건데.
내가 똥소리. 아,
우쭈, 우쭈쭈.
안 되겠다, 올라가야겠다.
너 잘 만들었네, 점프맵. 아, 1등 누구냐?
아,
나.
꼴찌 누구냐?
나, 아이고.
나네. <laughs>
아, 맞네, 나네. 나다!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야, 2등이라도 꼴찌만 안 하면 된다.
맞아, 꼴찌만 하면 된다.
아, 저 죽을래요, 지금. 안 되겠어.
꼴찌 실제로 꿀밤 맞기. 꿀밤 맞기는 제가 아프리카 TV 이러면서 무비전으로. 아니, 꿀밤 맞기는 제가 카메라로 보여드릴게요.
아, 저 지금 죽을래요.
아프리카 TV.
아, 수미, 나 떨, 아, 죽었다. 아!
아야, 또 실제 이름 말하지 말라고 노다봐.
알겠어, 이. 아, 꽃불.
아, 노답이시네.
아, 노답, 노답.
아, 꽃불. 아, 그래도, 때릴 필요는 없잖아.
노답.
아, 이래도 한번 죽여야 된다. 노답 때리지 마라. 여기 법칙이다, 노답아.
알겠어, 나.
내가 지은 벌칙이다.
아, 꽃불 진짜.
1등 누구냐?
아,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나 갑자기
나.
꼴찌 누구냐?
죽었잖아. 나.
아, 나 미스 때문에 지금 잘 가지도 못하겠다.
아무 똥소리인데.
똥소리는 똥이 먹는 소리.
아,
아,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laughs>
나.
야, 나 계속 1등이야.
아!
아, 미안해. 실수로 때렸어.
<laughs> 미안해. 미안하면 다냐?
아, 씨, 누가 또 때려!
아이씨.
누가 또 때려, 진짜.
1등 누구냐?
너.
아, 나 꼴찌인데?
나.
아니야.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나.
아!
맨날, 맨날 미스님은 꼴찌고, 제가 맨날 1등이에요, 거의.
뭔 소린데?
거의.
거의. 아! 아, 나 여기 있는데!
아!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아, 나 꼴찌 됐어!
<laughs> 아니다.
나 있다. 아, 나 1등이다.
내가 더 1등일 거야.
아!
에, 아!
내가 1등.
점프야!
점프야.
미스님 어디 갔지?
미스님 앞에 있어. 와, 기록이다. 미스님 축하해요.
기록이라고.
아!
우리 스테이지 2까지 갔었는데?
난 스테이지 2까지는 못 가고, 스테이지 1 마지막 회오리 점프.
꽃불. 아!
아, 야, 진짜.
아, 갑자기.
아, 미스 때문에 자꾸 죽는다. 미스 좀 죽이자, 우리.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싸우고 있어.
아, 다음부터 안 할게요. 아, 진짜.
다음부터가 다야. 이제부터라고 해야지.
아, 이제부터 안 할게요. 다음부터.
다음부터.
<laughs>
안 돼! 내가 꼴찌라니.
내가 1등이라니. 1등 누구냐?
아!
2.
나.
나 2등.
꼴찌 누구냐?
나 지금 죽을래.
나 2등.
어째서?
나 회오리 감자에서 떨어졌는데 여기 착지했어.
떨어졌냐?
아, 채워졌다.
아, 미안해.
이거
실수.
오, 야, 고마워! 고마워! 야, 근데 때리지 마라, 솔직히.
아야, 실수. 진짜 화면 돌리다가.
뭐가 실수라고.
아!
아!
아니, 실수로 떨어졌다. 잘 눌러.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나 왜 자꾸 아, 나 왜 자꾸 죽지?
오케이는 개뿔. 1등 누구냐?
아, 꼴찌.
아, 나 꼴찌.
아니야, 내가 꼴찌야.
아, 내가 꼴찌야.
아, 내가 2등.
아, 내가 2등.
아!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나.
와, 나 죽을 뻔했다.
1등 누구냐?
어, 잠깐만.
아, 이제 자기가 꼴등하기 싫어서 다른 2등 사람 때리기 없음.
아, 나 안 때리는데? 아, 나, 자, 여러분, 제 TV 보시면 안 돼. 저 지금 화면 돌리고 있어요.
아!
제가 컨트롤 그 어쩌고 저쩌고 아니라 십자가가 없어가지고.
아! 아, 갑자기 렉 걸렸어.
어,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야, 내가 1등이요.
뭔 소? 내가 1등임.
아, 내가 꼴찌인데.
내가 1등이었음.
아, 빨리 죽고 싶다. 지금 체력이 너무 없어.
나 드디어 죽었다. 나 첫 번째로 죽었다.
아씨. 아, 짜증나.
뭔 소린데? 내가 확인해본다.
꽃불은
에이, 많이 했었네.
안 죽었다. 나 죽었지.
아, 그건 옛날에 죽은 거야, 내가.
맞아.
니들 오기 전에.
아, 오기 전에, 뭔 소린데 옛날 거는 다 기록이 안 뜬다. 아! 아, 나 회오리 감자! 아!
야, 안녕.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나,
야, 미스는 바깥 구경 못했어. 이 스테이지 못 갔거든.
나 바깥 구경했어. 아이, 나 마지막 회오리 감자야.
구경했어. 아까 전에 그 좀 많이 갔잖아. 그나마 나.
아니, 그쪽에서는 안 갔는, 그쪽에 안, 1등 누구냐? 나! 나, 나!
나 2등!
내가 2등이다!
에레이, 진짜 너무 오버했나.
내가 1등이다.
야.
아, 난 왜 이러지? 왜 자꾸 못하는 거지?
나 체력이 없어. 아, 너 거 왜 이렇게 높은 점프가 많냐?
아, 짜증나.
나 두 칸이잖아. 너 거 하느라.
난 왜 자꾸 두 칸이?
야,
야, 왜 두 칸도 못하는 걸까?
바보니까.
야, 우리 자자.
아! 자자! 자자! 나 일부러 떨어져!
어, 미안해.
야, 떨어졌을 때 침대에서 자면 체력 안 떨어진다.
진짜?
어, 자, 시작. 1등 누구나?
1등 나.
2등 나.
내가 2등.
꼴찌 누구냐?
나.
1등 누구냐? 나.
아, 누가 때렸어?
너!
아니야, 렉 걸려서 나 한 칸.
귀신이 때렸나?
누가 투명인간이 우리 거에 들어왔나?
그런가?
자, 나 이제 못 참겠음.
1등 누구냐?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나.
안 돼, 내가 꼴찌다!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내가 1등이다!
아! 아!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안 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1등.
아, 갑자기 누가 때렸어!
아, 뭔 소린데?
아, 이제 아, 그런가?
너가 나 때렸다.
아, 무서운데.
너 내려와. 너 나 죽였지? 처벌, 처벌, 처벌.
아, 죽이지! 아, 내가
아예, 법칙이잖아, 처벌. 나 한 대 때렸다.
아, 진짜 니도 나 실수한.
아, 아까 전에 너가 이제부터라고 했잖아. 나는 이제부터라고. 야, 이제부터 죽으면 처벌시키기. <laughs> 누구 나한테 때리면 콜?
나한테도 때리면.
나한테도 때려.
나한테도 때리면.
야, 니들 어디냐? 나 꼴찌인데.
나 1등인데.
떨어져라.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아!
내가 꼴찌거든?
내가 꼴찌거든.
아닌가?
내가 1등이다.
예! 내가 1등이야! 야! 예! 나이스! 내가 1등! 내가 1등이야! 내가 1등! 내가 1등인데 진짜?
<laughs> 나 2등이야. 아, 꼴찌 누구냐?
어. 2등.
재밌다.
2등은 누구냐?
2등 나. 야, 모르겠냐? 3명에서 1등이 너고 꼴찌가 미스인데. 그러면 2등은 누구겠냐?
야, 렉 걸렸어!
나 1등. 아, 나 렉 걸렸어!
내가 1등이. 야, 계속 내가 1등이야, 어째서. 타이밍이 죽이네.
<laughs> 이거 처벌 왠지 재밌다.
<laughs> 저별이래.
처벌. 아! 나 안 때림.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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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원래 체력 깎이는 거임.
아, 짜증나네.
아!
나 체력 한 번도 안 깎였는데.
뭔 소린데? 너 체력 진짜 많이 깎였구만.
내가 1등! 내가 1등!
아, 1등, 나이스. 1등 누구냐? 나. 야, 나 체력 없다. 한 칸 반이다.
쯧.
쯧. 아, 진짜, 아. 죽이야.
아니, 아, 왜?
야, 체력이 계속 떨어지잖아. 너 거 점프맵 하면은.
난 안 떨어지는데.
아니, 아니, 너는 혼자서 해서 그렇지. 멀티하는 애들도 다 생각해야지. 아! 야, 요렇게 조그만한 거에서 4칸이 떨어졌다. 1등 누구냐?
나.
꼴찌 누구냐? 나거든?
나거든?
나거든.
나거든.
안 돼.
나이스! 내가 1등이야!
1등 할 거야.
아, 근데 시간이 오래됐는데요?
1등이야. 나 1등이야. 나 1등.
1편을 클로징 하도록, 아, 1편을 끝내도록 하죠.
너무 시시하고 점프맵
얘들아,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다, 야, 자, 이제.
미스 처벌해. 미스 처벌해. 안 왔어. 미스 처벌해.
자, 이제 클로징 하도록 하죠.
야, 일단 미스 먼저 처벌해.
네, 야, 일단 끝내고.
아, 그래도 이건 좀 너무하잖아.
자, 이제 자, 이제 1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모여. 다
자, 이상 꽃불과 점프와 였습니다.
미스.
네, 2편에서 만나요. 구독 안 누르면 죽어.
아, 특히 미스.
됐다, 됐다.